Sagi Zoro Tupayagi.
갑시다. 자, 일단 녹화 시작할 상대 정복자 결의 점화 전멸 세트고 다리우스 대 세트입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인베를 간다는데
나는 구원자가 아니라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아무도 없네?
처형자지.
bottom으로 인베 왔나 본데? 상대도 1렙 좋은데? 상대도 왔나 보다, bottom 쪽으로. 일단은 상대 조합을 보시면 이제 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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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이사 AD, 뭐 노틸 AP 해가지고 bottom이 좀 AP가 섞여져 있는데 사실상 방어템만 가도 될 것 같아요. 이번 판 방어템만 가도 괜찮을 것 같아. AD 비중이 높은 그런 조합이라. 근데 올라나? 리신? 우리 레드 들어갔나 본데? 아니네? 뭐 아래쪽으로 오네.
이 세상이 혼돈을 껴안으리라.
리신은 우리 레드인가 보다. 맞네. 세트, 세트.
나약함 용납할 수 없다.
원래 W네?
강한 자가 흥하는 법. 진정한 영웅은 왕을 밟고 일어선다.
세트도 소란가.
퍼스트 블러드.
세상을 통제한다는 건 망상일 뿐이다. 모조리 부숴버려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위험하다고 했을 텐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망치 깔끔하게 잡아주고
내가 이겼고 넌 졌다.
거리 유지 해주면서 세트랑 다리우스는 이 스킬을 이제 서로 굉장히 중요시하는 그런 상성이거든요. 그래서 제 다리우스 이 스킬, 다리우스 이 스킬을 먼저 정확하게 적중을 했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나오는 거예요.
영웅이야말로 쓸모없.
이 스킬이 엄청 중요해요. 이 스킬. 세트 다리우스는 이 스킬이 제일 중요하다. 근데 이 스킬을 맞추고 나서 거리 유지를 좀 해줘야 합니다. 방금 상황처럼 유체화로 이제 거리 유지를 하고 세트의 EW를 맞지 않도록 거리 유지를 해줘야 이길 수 있다.
이런 힘은, 자유는 대학살 속에서나 찾아라.
이것이 반란이다.
오케이, 안되죠. EQ는 안됩니다. 다리우스 EQ는 전설이다.
이제 내게 덤벼든 걸 후회하는
점화 안 빠졌네. 점화 빠진 줄 알았는데 아니야. 세트 올게.
없애야 할
카르마가 세트의 플레이를 보고 쟤 뭐하냐 라는 채팅을 쳤지만 카르마가 세트였어도 플래시를 썼다는 점. EQ가 실수를, 그러니까 이 스킬 Q 스킬을 바로 눌러야지, 이 스킬 누르고 마우스 클릭하고 Q 스킬 누르면은 상대가 뭐 반응할 수 있거든요.
저자는 권력을 내놓지더니 내 손으로
그러니까 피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걸 모르면 이제 쟤 뭐하냐 라는 채팅을 칠 수 있지. 최선의 플레이였어. 세트 입장에서는 플레이 쓰는 게 최선이었어. 그리고 세트 다리우스 구도는 1kill을 먹은 쪽이 굉장히 유리해져가지고
나는 전쟁을 갈망한다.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이제 이 스킬을 써도 괜찮죠.
능력이라는 게
이런 식으로 세트가 no spell이고 저는 이제 플래시가 있기 때문에 써도 가능합니다.
만들 것이다.
괜찮습니다.
아수라장을 달리 부르는 이름이지. 처치할 왕이 아직 남아있을 때 돌아와야 할 텐데.
집에 가서 이번판은 근접이 굉장히 많거든요, 상대가. 그래서 콜을 가면 될 것 같아요.
적은 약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변신 못했다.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비 아쉽네. 왜 판테온 플래시 있었네?
나는 왕들을 침묵시키고 신들을 처단하겠다.
업이다. 지금 유충턴이라서 프리징 좀 안 좋은 선택이긴 한데 세트도 어차피 라인 묶여서 못 내려가거든요, 지금.
이 하찮은 폭풍 나는 그렇지 않다.
그래서 상관없어. 아군 서포터는 올라왔고 상대 서포터는 안 올라와가지고 여기 중간에만 걸치면 돼요, 라인 중간에. 아, 근데 상대 원딜까지 올라왔네.
그래서 다리 힘이 풀린 거냐?
빡세 보이긴 하는데 미드 사리면 될 듯?
이 안에 야수를 붙잡아라. 그리고 그 야수가 되어라.
일단 프리징 해주면 지금 CS 차이가 27개. 이득 보는 각이네.
너희의 왕을 위한 희생이다.
괜찮아요? 이거 제가 성장 차이도 있고 워낙 잘 커서. 세트님이 진짜 잘하신 건데 방금 스킬을 굉장히 잘 썼어.
평화는 약자들의 피.
카운터로 되게 잘 썼어. W 맞추고 이제 다리우스 Q 스킬 궁으로 피하고 완벽한 각이었지만 성장 차이가 심해서 지금 성장빨로 이겼다. 리신이 6kill이라 프리징 해줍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신과 왕 따위
지금 궁이 쿨 타임이라 프리징 해주면 좋죠. 세트는 어차피 못 나오거든요 지금.
자유는 죽은 후에나 누려라.
세트. 이젠 집 가면 트포가 나오기 때문에 라인 밀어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왕과 뒤 끝없는 갈등이 따르는
타워도 먹고 가죠. 세트 노플에 노궁 타이밍이니까 지금 한 번 더 할까? 집 갔다고 생각했을 거야 당연히. 다리우스가 당연히 집 가는 타이밍이라 집 갔다고 생각했을 텐데. 아, 근데 안 나오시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예 나오실 생각이 없는데? 아, 세트님 구경 그만하시고 CS 드세요. 이거 왜 안 드세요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안 드시지 이걸?
폭력으로 물든
그치. 나이스 나이스.
모조리 처치하겠다.
당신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가지고요. 와드는 아니에요. 와드는 아니고. 와드였으면 이제 상대 미니언이 저를 때렸을 텐데 안 때리는 걸 보면은 와드가 아니죠. 이 정도만 치고 다시 라인전을 길게 하면 할수록 좋기 때문에 그냥 집에 갑시다. 타고 있을 때는 괜찮아.
포탑 방패가 곧
굳이 안 챙겨도 될 것 같아. 챙기면 물론 좋겠지만.
전쟁은 왕과 사람
나이스. 비에고 노플, 노틸 노플. 아, 근데 세트 형이 너무 잘해서 그냥 밀어야겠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뭐야, 세트 형.
적을 처치했습니다.
형 뭐해?
혼돈을 위하여.
적 더블
<laughs> 형 뭐해?
더블.
<laughs> 미드 좀 그만 봐. <laughs> 미드 좀 그만 봐, 미드 좀.
당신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 라인전에 집중해야지, 형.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일단 라인을 지어주는 게 좋겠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최대한 지어주고. 아예 나올 생각이 없어. 진짜 미치겠네.
분쟁의 시대가 눈앞에 있다.
나는 이코어로 여러분들 죽무 갈게요, 죽무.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상대가 AD 비중이 높은 조합이라서 그냥 죽무 가면 될 것 같아. 이코어 죽무.
왕을 쳐도 세상을 신이라고 우기는 그를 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아쉽네.
전쟁의
한 턴만 더 버텼으면.
제압되었습니다.
한 턴만 더 버텼으면 됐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카르마가. 아, 진짜 너무 아깝네. 진짜 아깝다 방금. 로마 형이 한 턴 버티고 제가 이제 큐플로 깔끔하게 했으면 좋았을 텐데. 아, 근데 상대 용 두 개네? 제가 보여드릴 비에고가 뭐네요, 비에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완전 잘 커서 할만할 것 같은데?
이 전쟁은 이제 시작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저는 top 밀게요. 정글이랑 원딜이랑 미드랑 다 미드. 2대2.
나의 포효 곧 전쟁의 시작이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세트 여기 올만한데? 안 오나? 죽어야겠지? 세트 형? 안돼, 안돼. <laughs> 내 거야, 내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기 전에 꽃 먹으려고. <laughs> 안되지, 안되지.
이제 네가 섬기는 자를 처치해야겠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트포랑 죽무 그리고 신발 업그레이드 신발까지 완료.
천년앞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국의 종말을 똑똑히 보아라.
상대 기한 탔어. 상콘 스타락 가야겠다.
혼돈을 껴안으리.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kill, triple kill,
이게 다리우스죠.
quadra kill.
쓰러지는 꼴이.
이게 2코어로 죽무를 간 다리우스. 깔끔하게 해주고. 비에고가 플레이 쓴 것 같은데? 그렇지? 그러니까 스타라까지 사줄게요. 상대가 확실히 근접 챔프가 많고 이제 AD 비중이 높으면 2코어 죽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진짜. 그리고 이번에 Q스킬 피업도 버프돼가지고 확실히 좋아. 생존력이 올라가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Double kill.
야, 근데 저기서 비에고 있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비에고 없어가지고 다행이네. 바론이 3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처치할 왕이 아직 남아있을 돌아와야 해.
스트랩 돈이 좀 애매해서 좀 기다려야겠다.
도망쳐봐라, 겁쟁아.
오케이. 깔끔하게 스트랩 돈 뽑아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비에고 조심. 카이사 없긴 해. 어차피 무조건 이길 듯?
적을 처치했습니다.
비에고 그냥 도망갔네. 제어들을 여기에 박은 다음에 레드 기다렸다가 레드 먹고 바로 먹으면 되겠다. 전 어차피 기한 안 타도 돼가지고.
다시 만들 것이다.
더 안돼, 더 안돼. Oh, shit. 나갔으면 죽을 뻔. 뒤에 다 있는 것 같은데? 상대? 맞네.
아수라장을 달리 부르는 이름.
아, 아까워라.
제압되었습니다.
씨. 아, 이 스킬이 안 들어갔어. 리신, 카이사, 비에고 노궁. 궁이 다 빠지긴 했어, 상대. 궁 다 빠져가지고 이길만한데? 이길만해, 이길만해.
학살 중입니다.
그렇지, 그렇지. 싸워, 싸워, 싸워. 리신 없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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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 나이스, 나이스.
Double kill.
오케이, 이길 수밖에 없죠.
Triple kill.
나이스 하고요. 아, 근데 방금 상황 진짜 너무 아쉽다.
파괴했습니다.
EQ 들어갔으면 3인 Q 피읍에다가 진짜 좋았을 텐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용이 40초. 아, 한 라인 밀고, 아니다, 한 라인 안 밀고 그냥 top 밀어도 되겠는데? 상대가 만약에 용을 간다고 치면은 저는 합류 안 하고 그냥 타워 밀게요.
이 하찮은 복분자도
저희가 지금 바론에다가 2억제기를 밀어놓은 상태라서 용을 주더라도 사용이 아니니까 그냥 밀면 돼.
그렇지.
어, 뭐야, 끝났네. GG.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이번에 다리우스가 Q스킬 피업이 버프되면서 이제 상대가 AD 비중이 높아가지고 2코어로 중무를 가봤는데 제가 생각한 대로 그대로 이제 유지력이 엄청 좋아져가지고 괜찮네요. 좋네요. 일단 딜량은 3등, 딜량 3등, 바드피아는 3등. 중무 부활하나 다리우스 괜찮네.